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저는 접해보지 않는 브랜드인데 처음에 도시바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자세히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수리하고는 브랜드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떤 브랜드든 다 수리는 가능하시고요. 속도가 현저하게 너무 느려지시고 요즘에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문제가 있어서 저희한테 출장을 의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윈도우로 부팅을 시켜봤는데 이상할 정도로 느리더라고요. 여기서는 솔직히 이제 포맷이 답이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그런데 가상 윈도우로 들어가도 똑같아요. 뭔가가 문제가 있어요. 어딘가에 고장이 있던가. 그래서 점검을 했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그 SSD가 고장이었고 다시 다른 제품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 분해 작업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배터리는 무조건 먼저 분리를 해야 되겠죠. 나사 몇 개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뚜껑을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기존의 SSD가 보이시죠? 이게 고장이 났어요. 교체를 해야 되는데 교체 방법은 뭐 아시겠죠? 구조를 보면 어느 부분에 나사가 있고 어느 부분에 접합부가 있고 뒤로 살짝 빼서 들어 올리면 빠지는 구조고요. 그 전에 나사를 풀어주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 분리를 한 건데요. 별다른 건 없어요. 뭐 나사라든가 아니면 뭐 구조라든가 이런 거는 굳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한번 보면 아, 어떻게 해야 되겠다 보이거든요. 우선은 잘 분리는 됐고요. 고정 틀을 이제 삼성 SSD 750 에보에 바꿔 장착을 하고 다시 원래대로 반대로 조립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분해를 했는데 내부에 먼지가 많거나 쿨러 부분에 먼지가 많다 그러면 뭐 이왕 뜯는 거 한번 간단하게 청소를 해주는 것도 좋겠죠.
자, 이제 다시 조립은 끝났고요. 전원은 정상적으로 켜지고 있고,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제대로 인식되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부팅 순서를 바꿔서 이제 윈도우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굳이 바이오스에 안 들어오고 부팅 가능한 USB를 꽂으면 자동적으로 인식은 해요. 지금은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순조롭게 윈도우 10 설치는 이제 되고 있었고요. 뭐 기존에도 윈도우 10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을 거고요. 요즘에 그 USB를 제작해 달라는 분들도 많고 설치 방법을 알려달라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굳이 그렇게 배울 필요? 배우면 좋겠죠. 중요한 거는 만약 윈도우가 손상됐을 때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내가 꼽아놓은 USB로 부팅 순서를 바꾸는 것과 그 다음에 이렇게 윈도우 화면이 나오면 잘 읽어보고 넘길 건 넘기고 필요한 거는 수락을 하고 설정을 하고 이런 단계만 거치면 간단하게 설치는 돼요. 자, 이제 각종 드라이버도 설치해 드리고 이렇게 인터넷 연결까지 했는데요. 뭐 드라이버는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갈 필요 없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 설치가 됐어요. 속도는 생각보다 빨랐고요. 그 이전에 그 느렸던 속도는 이제 보이지 않더라고요. 우선은 현장에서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금방 해결은 해드렸어요.